네, 안녕하세요. B-tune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 신형 레인지로버 SV 오토바이오그래피 최상위 등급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차의 이제 간단한 리뷰, 리뷰와 그 다음에 저희가 장착한 전동 사이드 스텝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제 SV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은 이제 일반 어, 일반 모델들하고 이제 차별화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 범퍼를 보시게 되면 어, 일반 이제 뭐 에이비 모델은 여기가 이제 안개등이 있는데 에스브이는 아예 안개등이 빠지고 이렇게 아예 일체형으로 쫙 이렇게 범퍼가 디자인 되었고요. 그릴도 좀 다릅니다. 그릴도 디자인이 그 일반 모델은 조금 이렇게 좀 다르게 돼 있는데 요 에스브이는 이렇게 다 일자로 쭉쭉쭉쭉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레터링도 보시면 어 일반 모델은 그냥 실버나 뭐 블랙 이런 걸로 딱 원톤으로 돼 있는데 에스브이는 항상 전 모델부터 이렇게 크롬 부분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 안쪽에 또 따로 디자인이 또 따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일단 앞모습은 확실하게 차별이 됐는데 어 비교를 딱 해보면 차이가 확실히 나는데 요 차만 딱 지나가, 지나가면 잘 모를 듯한 그런 차이점이라고 보면 되죠. 생각보다 전 모델에 비해서는 차이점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게 앞모습 보여드렸고, 어, 휠도 이십삼 인치 휠인데 어, 일반 모델하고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건 딱히 없는 것 같고, 어, 달라진 거는 요 휠캡, 휠캡이 이렇게 레인지로버 요 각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 사이드 벤트도 다르죠. 사이드 벤트도 디자인은 똑같은데 여기 SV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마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디자인은 똑같죠. 그래서 별다른 차이가 없고요. 그리고 뭐 전동 스텝이 이번에 장착한 파츠고요. 뒤에도 다를 건 없습니다. 여기 뭐 레터리, 레터링이라던가 아니면 요 레인지로버 글씨 요거밖에 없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백육십 모델은 에스브이랑 일반하고 차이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전 모델 엘 사공오 모델은 뭐 앞범퍼부터 뒷범퍼, 뭐 테일 램프, 범퍼, 그 다음에 사이드 벤트까지 확실하게 디자인이 다른데, 아 휠까지요. 다른데 이번에 이 엘 사육공 모델은 이렇게 많은 차이가 없습니다. 뒤에도 뭐 뒷범퍼도 동일하고 테일 램프도 뭐 달라진 점은 많이 없고요. 이렇게 딱 레터링 정도. 그래서 익스테리어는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고요. 그리고 실내, 실내도 많은 차이점은 없습니다. 보시면 도어실에 여기 SV 적혀있는 요런 거나, 요런 거라던가, 뭐 전 모델은 페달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달랐는데 이번 모델은 이 전면 앞에 일 열은 뭐 달라진 점이 없고 이런 뭐 가죽 패턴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조금 다르죠. 뭐 시트, 시트도 좀 다르겠죠. 뭐 이런 투톤이라던가 여기 뭐 흰색으로 좀 포인트를 줬네요. 이렇게 지금 아직 차가 출고되기 전 사십구 킬로미터 완전 신차입니다. 이제 이런 이제 고급 모델은 뒷좌석이 다르긴 하죠. 확실하게 이렇게 완전히 이제 사 인승으로 중간은 이렇게 아예 타질 못하고 이렇게 기능적으로 여러 가지 기능을 쓸 수 있게 뭐 터치패드라던가 이렇게 테이블, 테이블 그리고 뭐 시트도 뒤로 더 젖힐 수가 있고 뭐 여기도 도어실도 다르고 여러 가지로 조금 편의성을 위해서 뒷좌석이 아예 다르죠. 이런 식으로 테이블도 이렇게 어우 좋네요. 이렇게 테이블도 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여기도 뭐 놓을 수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여러 가지로 기능을 쓸 수 있죠. 그 전 모델은 여기에 그 이제 냉장고가 있었거든요. 지금 요게 냉장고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기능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아, 여기 냉장고가 있네요. 열림. 오, 냉장고. <laughs> 똑같이 요 신형도 이렇게 냉장고가 여기 구비가 돼 있습니다. SV 모델이 닫힘. 네, 이렇게 있고 뒷좌석도 지금 굉장히 넓고 되게 아늑할, 아늑할 것 같네요. 뒷좌석도 이렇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회장님들이 타는 그런 <laughs> 마이바 같은 그런 차량의 SV 모델 하고 이렇게 저희가 다 전동 스텝. 자, 요걸 보여드리기 전에 없을 때 모습 잠깐. 네, 요렇게 장착 전, 지금 이제 장착하고 나서 요렇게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정품은 아니고, 예, 정품을 모방한 정품형 디자인의 전동 스텝이고요. 정품과 달리 그냥 간단하게 도어가 열리면 같이 열리고 닫으면 같이 닫히고 요 방식입니다. 뭐 정품도 당연히 열면 열리고 닫히면 닫히는데 이제 실내 모니터에서 연동이 돼가지고 on off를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형 에스유브이, 대형 에스유브이인 레인지로버에는 전동 스텝이 필수입니다. 이렇게 지금 오프로드 상태이긴 한데 뭐 on-road로 해놔도 좀 이 지상고가 높죠. 그래서 꼭 필요한 액세서리 중 하나이고요. 이렇게 이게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뭐 당연히 아실 분들은 아실 테지만 이렇게 앞좌석도 정말 편리하게 세팅이 됐고요. 뒷좌석도 당연히 이렇게 굉장히 좋은 offset으로 세팅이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건 이제 정품형 제품이기 때문에 정품처럼 장착이 똑같이 되고요. 이 원래 이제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는 안에 다 이제 구비가 돼 있죠. 레인지로버 그 만의 그 정품 스텝, 아 죄송합니다. 전동 스텝을 위해 이렇게 구멍들이 다 있습니다. 나사선이나 이런 거 그런 게 다 있으니까 그런 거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offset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정품하고 당연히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정품 스텝도 말씀을 드렸고요. 요 신형 레인지로버 SV 모델은 이제 실제로는 처음 봅니다. 뭐 사진이나 여러 가지 영상으로는 많이 봤는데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입고가 돼서 전동 스텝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지금 저희 비튠에서 이제 엘 사육공 신형 레인지로버, 뭐 지금은 이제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하고 요 SV 모델, 몇 대 없는 SV 모델 요렇게가 <clears throat> 많이 이제 출고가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전동 스텝을 많이 장착하고 있습니다. 정품부터 이번에 장착한 정품형 전동 스텝까지 이렇게 많이 장착이 되고 있으니까 어 요거 전동 스텝 위에도 뭐 휠, 휠이나 여러 가지 이제 body kit도 출시될 예정이니까, 아 뭐 휠은 원하시는 걸로 가능합니다. 가능하시고 body kit도 이제 곧 여러 가지로 출시가 될 예정이니까 뭐 여러 가지 튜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번호를 남겨놨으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색깔이 너무 특이한 게 뭐 매력적이네요. 이상 레인지로버 SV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에 대해서, 아, 모델과 이제 전동 스텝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